일본에서는 현재 자국의 대중문화의 인기가 시들해졌습니다. 한류로 인해 대부분의 젊은 층들과 여성들이 한류에 완전히 빠져있어 일본의 대중문화 자체가 소비가 되지 않는 지경에까지 이르렀는데요. 한때 일본의 최고의 번화가이며 유행의 최전선이라고 불리던 하라주쿠는 이미 명맥이 끊어진 지 오래되었고 바로 옆에 있는 한인타운인 신오쿠보가 일본 최고의 번화가로 유행을 선두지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양지가 있으면 음지가 있는 법. 한류가 일본에서 이렇게 사회를 뒤바꿀 정도로 큰 영향력을 가지게 되자 이에 혐한을 하는 혐한 세력들도 엄청나게 증가했는데요. 이들은 한국과 한국인, 한국 문화에 무차별적으로 비난을 가하며 한국과 관련된 건 말 그대로 개거품을 물고 달려들어 조직적으로 비난을 하고 증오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한 혐한 운동가가 양심 고백을 하여 일본 사회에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혐한 운동가가 밝힌 혐한의 진실과 충격을 받은 일본인들의 반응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팩트킹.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한류 열풍. 이미 한류의 영향력은 아시아를 넘어 미국과 유럽마저 한류에 빠져 있는데요. 바로 옆 나라인 일본도 한류 열풍 앞에선 예외가 아닙니다. 일본은 오히려 다른 나라들보다 한류의 역사가 더 오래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겨울연가의 욘사마로 시작된 일 세대 한류 열풍은 당시 일본 열도를 뜨겁게 달아오르게 하였고 하나의 사회 현상을 만들었습니다. 겨울연가와 배용준 관련 상품은 불티나게 팔리기 시작했고 겨울연가 성지순례를 위해 한국으로 관광을 오는 관광 패키지가 나오자 순식간에 매진이 될 정도로 당시 겨울연가의 인기는 엄청났습니다. 일 세대 한류라고 불리는 겨울연가 열풍으로 일본의 주시청자층이었던 주부들은 욘사마 앓이에서 빠져나오지 못했고 한국어를 배우겠다는 사람들마저 늘어나며 사회 현상으로까지 발전하자 일본 사회는 잔뜩 긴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일본의 혐한이 본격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혐한이란 것은 기존에도 있었습니다. 다만 일본에서 기존에 있던 혐한은 한국에 있는 한국인에 대한 혐한보다는 일본에 거주하고 있는 재일교포에 대한 차별적인 시선이나 재일교포를 일본에서 몰아내자 등의 구호가 대부분이었지만 직접적으로 한국에 대해서는 크게 관심 자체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욘사마 열풍은 일본의 한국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것인지를 알게 되었고 특히 주부들의 마음을 뺏어가 버리면서 주부들이 가사에 소홀해진다던가 하는 불만 등으로 시작되어 처음엔 단순히 한국의 불편과 불만을 가지는 정도로 시작했습니다. 당시 한류는 그냥 아줌마들이나 좋아하는 그런 문화다.
라는 인식이 강해 혐한 세력은 있었지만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한류가 본격적으로 일본에 퍼지기 시작한 이천십 년대부터 분위기가 반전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카라를 시작으로 소녀시대, 동방신기 등 한국의 젊은 아이돌 스타들이 대거 일본에 상륙하게 됩니다. 당시 일본인들은 자신들보다 외모적으로도 우월하고 특히 자신들이 밀어주는 아이돌 가수와는 수준 자체가 아예 차원이 다른 한국 아이돌을 보고 엄청나게 빠져들게 됩니다. 애들 같은 율동과 이상한 퍼포먼스나 하는 일본의 아이돌과 비교해보면 늘씬하고 신장도 큰 완벽한 외모에 일본인들이 그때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강렬하고 화려한 무대의 퍼포먼스는 일본인들에게 큰 충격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와 동시에 한국의 드라마들이 과거에 비해 훨씬 더 많이 일본에 들어가게 되면서 일본의 한류 팬들이 과거 중년층의 주부에서 젊은 세대의 여성들과 남성들에게까지 어필하게 되며 일본 사회에 폭넓은 한류의 팬들이 생기게 됩니다. 이때부터 한류는 젊은 세대를 사로잡으며 유행의 중심에 서기 시작합니다. 거기다 이 시기는 한국이 일본을 추월한다는 이야기가 슬슬 나오기 시작한 무렵이라 일본이 한국에 대해 특히 강하게 의식하며 겁에 질리기 시작한 때이기도 합니다. 이때부터 일본에는 혐, 한류 등의 책이 출판되며 엄청난 판매량을 거듭했으며 이유도 없이 한국인을 배척하고 차별하고 비난하는 혐한 세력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혐한 세력들은 조직적으로 모여 한국인과 한국 문화를 몰아내자는 등의 시위를 하며 인터넷으로는 밑도 끝도 없는 한국인에 대한 혐오심만 부추기며 한국 문화에 대한 기사나 블로그 등에 몰려가 혐오성 댓글들을 달아놓거나 한국을 옹호하는 연예인들의 에스엔에스 계정에 댓글 테러를 하는 등의 수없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밖에서는 집단으로 몰려다니며 한국인으로 보이는 사람에게 폭력을 휘두르는 행동도 저질렀으며 혐한 시위를 비롯한 진상짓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들 단체에서 나왔다고 하는 한 혐한 운동가의 양심선언이 있었습니다. 자신을 노다 카즈키라고 가명으로 자신을 밝힌 이 사람은 지금까지 자신들이 해온 혐한의 근본적인 원인이 한국과 한국인에 대한 열등감이 원인이었다고 고백했습니다. 노다 카즈키는 자신이 속해 있던 혐한 운동단체는 한국에 의해 일본이 무너질 수 있다는 극단적인 불안감을 가지고 있던 단체로 한국인을 쫓아내고 한국 문화를 불태워 없애서 깨끗한 일본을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을 하는 단체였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밑도 끝도 없는 한국에 대한 혐오심과 증오감이 이 단체의 원동력이었으며 다른 혐한 단체들도 별반 다르지 않았다고 고백했습니다. 이 단체들은 다른 혐한 단체들과 교류하며 한국에 대한 증오심을 부추기고 한국을 증오하는 내용의 서적과 자료들을 공유하며 하도 한국에 앞섰다고 했는데요. 그러던 노다 카즈키는 우연한 계기로 한국 드라마를 봤다가 한국인들은 악마가 아니고 제대로 된 사람이란 것을 알게 되면서 충격을 받게 되었고 그 이후 다른 한류 컨텐츠들을 닥치는 대로 접하면서 문화적인 충격을 받고 단체를 그만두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며 혐한 단체가 혐한을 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자국의 문화가 한국에 패배했다는 의식과 일본 여성들이 한국 남성들에게 완전히 빠져들어 패배감에 빠진 일본인들이 모여서 혐한 활동을 하기 시작한 것이 그 원인이라고 전했습니다. 혐한의 근본적인 원인은 질투심이었던 것입니다. 실제로 일본에 와서 취직한 한국 남성들은 일도 잘하고 사교성도 좋고 체격도 좋으며 여성들에게 인기까지 있다라는 사실이 자신들에게는 많이 불편하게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한때는 일본보다 못 사는 나라라고 깔보던 한국이 잘나가게 되면서 인기까지 독차지한 것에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에 일본의 네티즌들은 그런 말을 밖으로 내뱉지 말고 속으로만 해라 라고 하며 노다 카즈키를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들의 속내를 들킨 기분이기 때문인지 굉장히 공격적으로 나오는 네티즌들이 많았습니다. 자신들의 본진에서 한국인들에게 밀리며 사회생활도 제대로 못하는 최근 일본의 젊은 남성들은 특히 더욱더 질투심을 느낀다고 합니다. 기껏 힘들게 회사에 취직을 해도 일도 못하고 능력도 떨어지면서 불만도 많은 것이 현재 일본의 젊은 세대입니다. 그에 비해 한국에서 온 한국인들은 정말로 하나만 가르쳐도 열을 안다고 할 정도로 일을 잘하며 특히 한국인은 컴퓨터와 친숙하여 스마트폰은 잘 다루지만 컴퓨터를 전혀 다루지 못하는 일본의 젊은 세대와는 다르게 컴퓨터를 활용하는 업무도 완벽히 소화하며 몇 사람 분의 일을 하기 때문에 회사 내에서의 평판도 좋습니다. 거기다 직장 내에서 여성 직원들에게 대시도 많이 받기 때문에 일본 남성들의 입장에선 눈에 가시 같은 존재로 느껴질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노다 카즈키 자신도 혐한을 하게 된 계기가 자신이 짝사랑해오던 한 여성이 한국인과 사귀게 된 것이 그 원인이었다고 합니다. 자신이 몇 년씩이나 짝사랑을 하며 마음속으로만 좋아하고 있던 여성을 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한국인이 나타나 너무나도 쉽게 사귀게 된 것 때문에 한국인을 미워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용기도 없고 다가가지도 못하는 일본 남자들과는 다르게 한국의 남성들은 자신감 넘치고 적극적이어서 일본 여성들에게 한국 남성들이 인기가 많아졌고 때문에 수많은 일본 남자들의 질투심에 불을 붙였고 그 불은 결국 분노라는 감정이 되어 한국에 대한 혐한으로 표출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진실이 밝혀지자 많은 네티즌들이 속내를 들킨 것 같아 부끄럽고 수치심을 느낀다고 말하는 한편 그렇다고 한국인을 증오하는 마음은 사라지지 않을 것이라며 혐한의 의지를 불태우는 혐한 네티즌도 많았습니다. 빛이 있으면 그림자도 있는 법입니다. 한류가 만들어낸 한류의 아름다운 빛이 닿지 않는 그림자 저편에는 한국인에 대한 열등감으로 뭉쳐진 혐한 세력이 오늘도 혐한을 하며 한국인을 질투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매우 큰 힘이 됩니다.